막상 한국인들은 전혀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저런 환경 속에서 살 수 있지라고 생각하는 한국만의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한국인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편리한 시스템이지만 외국인들의 시선에서는 한국인들이 불쌍하다고 느낄 정도라고 하니 놀랍기도 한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다소 신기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한국의 감시 카메라 문화라고 합니다. 길거리, 식당, 버스 등 어디에서나 CCTV를 찾아볼 수 있고 심지어 모든 차량에는 대부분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어 무슨 행동을 하든 자신의 모습이 찍히고 있기 때문이죠. 전염병 초기 당시 외국인들이 한국을 향해 무차별적인 비난을 쏟았던 이유 역시 이러한 한국의 감시 시스템이 한몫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한국 정부는 확진자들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휴대폰 위치 추적 시스템이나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을 토대로 자료를 수집했고 이를 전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시스템화시켜 최대한 피해를 줄이도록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큰 불만 없이 해당 정책을 모두 따랐지만 오히려 외국에서는 언론사들까지도 하나같이 이건 말도 안 되는 국민 감시라며 개인의 사생활도 없는 한국인들이 불쌍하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었죠. 개인의 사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럽 국가들의 경우 특히나 한국의 확진자 동선 추적 시스템을 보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한국의 문화가 세계 주류 문화로 자리 잡기 시작하고 한국의 문화를 직접 경험하는 외국인들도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그렇게 감시당하고 있어 불쌍하다고 말하던 외국인들이 이제는 반대로 한국의 이런 문화가 너무나 부럽다며 정반대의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다 합니다. 특히나 한국의 배달 문화를 경험하면서 인식이 많이 바뀐다고 하는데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국의 배달 문화는 전 세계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누가 몇 시 몇 분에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배달을 하고 있는지까지 상세하게 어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위치가 어디인지까지 지도상에 표시가 되죠. 과거였다면 또 국민을 감시하고 있다면 난리났을 외국인들이었지만 직접 이를 경험하고 나서는 부정적인 반응 따위는 전혀 사라지고 감탄하기 바쁘다고 합니다. 새벽 3, 4시에 원하는 음식이 배달되는 것도 신기한데 이마저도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배달되고 배달원의 위치와 도착 시간까지 정확하게 안내가 되니 기가 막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는 한국인들의 뛰어난 시민의식과 높은 치안으로 인해 다른 나라였다면 사생활 침해가 되는 수준이지만 한국이었다면 그런 걱정 없이 그저 편리한 시스템 중 하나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고 더 이상 한국인들이 감시당하며 사생활도 없다는 생각을 완전히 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사실 외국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한국에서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것들이 해외에서는 충분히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걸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대부분 자동차에 차주의 휴대폰 번호가 적혀있지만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유럽 국가들의 경우 개인 번호를 차에 붙여두는 건 대놓고 나를 범죄에 이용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아주 위험한 행동으로 인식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실제로 유럽에서는 자동차에 적혀있는 개인의 휴대폰 번호를 악용해 범죄에 이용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미국 역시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한국의 위치 추적 배달 시스템 역시도 배달원의 위치가 너무 상세하게 노출되고 있기에 외국에서는 오히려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한국이 치안이 좋은 이유는 좁은 나라의 CCTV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국의 치안이 좋은 것이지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뛰어나서 그런 건 아니라고 한국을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한국의 CCTV 설치율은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며 실제로 중국이나 유럽 일부 국가들이 훨씬 더 높은 CCTV 설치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알고도 믿지 못하던 외국인들이었지만 직접 한국을 여행하거나 한국에서 생활해보게 되면 단순히 한국의 치안이 좋음과 더불어 이렇게 편리한 추적 시스템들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뛰어나고 치안이 좋기 때문이라는 걸 그제서야 느끼는 것이죠. 물론 아직도 누군가는 한국은 너무 감시가 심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때로는 논쟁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외국을 조금이라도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끔찍한 치안 속에서 불안에 떨며 살기보다는 한국처럼 어느 정도 감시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적절히 조화를 이루는 게 훨씬 낫다고 느낄 겁니다. 그리고 한국인들 역시 기본적인 범위 안에서의 GPS 추적 시스템이나 감시 카메라는 당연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이를 통해 더욱 삶의 편리함을 추구하고 있죠. 한국은 그대로지만 외국인들의 인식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거 보면 역시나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인지도가 올라가고 있는지 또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이 얼마나 뛰어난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배달 문화를 경험한 외국인들의 반응 더욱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휴대폰을 켜고 외국인들이 어두운 골목길이나 공원에서 산책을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도 문제가 없는 나라가 한국이다. 그만큼 치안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런 감시도 전혀 문제 삼지 않는 거야. 한국인들은 세계에서 GPS 추적 시스템을 가장 적극적이고 또 정확하게 이용하는 것 같아. 덕분에 전염병 초반 유용하게 사용됐잖아. 이것 또한 한국인들의 급한 성격 때문일 수 있어요. 내가 주문한 음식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소비자와 생산자 간 벌어질 갈등을 예방할 수 있죠. 이건 미국에도 꼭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GPS를 켜고 다니면 아마도 해킹당할 위험도 있고 또 여러모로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 미국에도 꼭 필요하다는 그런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돼. 한국은 총기 소유가 불법이기 때문에 치안도 좋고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야. 아무리 한국이라고 해도 총기 소유가 합법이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걸. 그만큼 한국인들이 정직하다는 건 아닐까. 나 같으면 자존심도 상하고 누군가 내가 어디에 있는지 항상 지켜보고 있다면 정말 짜증나고 답답할 것 같긴 해. 근데 한국인들 중 그 누구도 이것에 대해 반발하는 사람은 없잖아. 아마도 한국인들의 교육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한국은 교육과정에서 늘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만큼 정직해야 한다는 거고 내가 답답하면 상대방도 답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말이 맞을 수도 있어. 한국인들은 아마 자신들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당하는 것보다 자신의 배달 음식이 늦게 오거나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알지 못하는 거에 더 분노할 사람들이거든.
내가 한국에서 혼자 자취하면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한국의 배달 시스템입니다. 24시간 언제든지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배달시켜 먹을 수 있고 정확히 언제 배달이 되는지도 알림이 오죠. 한번 사용해보면 감시당하고 있다는 생각 따위 전혀 들지 않습니다. 한국 생활을 1년 정도 해보면 이런 것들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텍사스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란 걸 너희는 알아야 할 거야. 솔직히 아직도 GPS 추적 시스템은 나를 감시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한국처럼 잘만 활용한다면 이것만큼 편리한 기능은 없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 사는 거라면 기대부터 되더군요. 한국인들은 어떻게든 편리함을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거든요. 한국인들만큼 인생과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사람은 없어요. 위치 추적기로는 내 위치가 어디인지 외에는 알 수 없다. 오히려 CCTV가 많은 중국이나 영국이 더 자유를 억압받고 있다. 막상 우리 스스로는 자유를 누리고 있다 생각하지만 오히려 유럽 국가들이 한국에 비해 훨씬 자유를 억압받고 있으며 더 심한 감시를 당하고 있어. 그런 것도 모른 채 그저 한국을 신기해하지. 그러고 보니 내 주위 한국인들 중에서 배달위치 추적과 관련해 감시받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한 명도 보지 못한 것 같아. 이상으로 한국의 배달 위치 추적 시스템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